음.
그 몇 달 전에 평가전 했잖아요. 그 요코하마 요코하마에서 그 요코하마 대참사라고 삼 대 영으로 졌을 때 한국이.
네. 네. 저, 아, 졌죠, 졌죠. 그때
그때 저희가 직관을 했어요.
갔어요?
예, 갔어요.
예.
오.
가가지고 한일전 같이 봤는데 저는 이제 가기 전에 삼 대 영으로 우리가 이긴다고 무조건 진짜 대한민국 하면서 갔는데 야, 마코짱은 당연히 일본 엄청 응원하고
그쵸, 그쵸. 네. 이, 마코짱 와. 막, 막, 마코짱 가더니 막 울트라 니폰 이런 거 아니야, 막?
그때
울트라 何
<laughs> 마코짱 울트라 니폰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응원.
<laughs>
何
그때 저희가 한국석에 갔거든요.
네. 제가 한국석에 갔는데,
한국석. 예, 그래가지고 그 막 진짜 태극기 들고 오신 분들 많고 이제
음.
예.
붉은 악마 티셔츠에 많은데 거기서 또 그렇게 열심히 응원을 하더라고 일본을.
예. 아, 뭐라고 큰 소리로?
예, 그래가지고 우리가 진 거 아닌가 싶어요 진짜.
뭐라고 막? 뭐라고?
막 그 일본이 골 넣었을 때 한국석에서 혼자 막 우와 하면서 막
예. 아, 그 옆, 옆에 사람들 갑분싸.
가슴 찢어진대 저 진짜. 다 한국. 그쵸 그쵸 그쵸.
다, 다, 싱 하고 하는데 나만 했다.
예. 여기서 이렇게 인사 한번.
예, 예, 괜찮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도, 예, 도쿄 커플이라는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시고요.
커플입니다.
여기, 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도쿄 커플의 마코입니다.
네, 상진입니다.
아, 정말 인상 너무 좋으시다고. 아, 도쿄 커플이네. 아, 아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어. 와, 자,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민성 유미리는 그 도쿄 커플 우리 상진 씨 그리고 마코짱이 사는 어, 저녁 식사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네.
아, 집은 근데 이렇게 나와도 돼요?
네, 지금 어, 아, 다 찍으셔도 괜찮아요.
아, 정말요?
상관없어요. 네.
한번 이렇게, 오, 집이, 와, 여기는 이제 리빙, 어, 그러니까 거실, 거실, 예, 거실이고 깔끔하네요.
와, 리빙 です. 리빙 거실?
그리고 이제 어, 냉장고가 일단 샤프야. 어?
<laughs> 이거 비싸.
아, 이거 비싼, 아, 샤프.
샤프. 또 이, 이, 이렇게 생긴 게 일본에서 비싸.
아, 진짜로?
십오만 원 정도 할 거야.
아, 그래? 너는 뭐 이렇게 가전제품에 관심이 많니?
아, 좋아해서.
어, 그러면 이게 한 투 엘디케이 정도 되나요?
이거를 나누면 삼 엘디케이.
삼 엘디케이. 와, 진짜.
티비도
티비도, 오, 티비 엘지 거 역시.
엘지 거. 쿠폰에 취한다.
와, 이게, 어우, 이 결혼 사진이, 어우, 예쁘다.
사기죠, 사기.
에?
사진 사기.
포샵을 너무 많이 <laughs> 먹으면서. 아, 선물, 일단 선물.
에, 왜 이렇게 많아?
예, 저기, 왜냐면은 그 뭐지? 에도가와 쪽에 사시면 <laughs> 네, 그 아무래도 한국 음식을 접하시는 게 슈퍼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한국 라면하고 한국 과자랑 뭐 이런 게 하, 뭐 이렇게 좀 준비했어요.
예. 그쵸, 없죠. 와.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 와, 대박.
예, 진짜
어, 마코가 좋아하는 소주.
소주인데 요거
네.
토네이도 ですよ.
토네이도.
토네이도 먼저 보여준다고? 어, 일본 가정식을 기대한 거 아니냐고요? 아, 예, 살짝 그랬는데.
아, 그래?
야! 아, 근데 너무 이제 두 분 다 너무 착하신 것 같아요.
아, 마코는 근데 진짜 애기.
오빠는 착해.
마코는 마코는 정신연령 정신연령이 딱
뭐라고?
네.
초등학 초등학생 같은 순수한?
아, 순수한.
네, 순수한?
아.
<laughs>
근데 상진 씨도 엄청 순수해 보여요.
아, 그래요?
예.
착해 보여요.
그럼 마코짱은 지금 실례지만 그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일곱 살이 됐어요.
아, 스물일곱 살이 됐어요?
스물일곱 살.
네,
스물
음, 지난달에.
지난달에 생일.
응, 응.
아, 지난 칠월
칠월 십구 일인가?
음.
어떻게 알아?
예, 며칠?
십구 일?
예, 어떻게 알았어요?
아, 와이파이 비밀번호.
아,
아.
아, 똑똑하시네, 유미리 씨.
아, 스물여덟.
와이파이 비밀.
몇 년생이죠?
구십사.
구십사.
구십사 년생, 구십,
년생. 네 살.
구십일 년생. 어, 언니네, 언니.
왜 언니네.
언니.
그, 그게 좋잖아, 그치?
응, 응.
어.
아, 언니 생겼네.
어.
어.
좋네.
잘 맞는 것 같아, 우리.
<laughs>
씨는 몇 살이세요?
저는 이제 팔십칠 년생, 럭키 세븐.
아, 일곱 살 차이.
예. <laughs>
아. 같은 띠예요.
우리는 예.
에, 진짜? 열두 살 차이.
네.
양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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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띠.
양띠 양띠.
아, 나도 좀 더 화이팅 했어야 되네.
아!
<laughs>
나 이미 했는데.
아, 저 이미 늦었네요, 여러분. 이거. <laughs>
아. 싸울 일도 별로 없지 않아요?
별로 없어요.
아, 진짜.
오빠가 안 화나요.
안, 안 하네요?
아, 화를 안 해. 화를 안 해요.
이게 일곱 살 차이 나니까 이게 좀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딸이라고 생각하면은 예, 다 이해가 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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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laughs>
오, 화를 안 내요. 화가 날 때가 있어요? 마코짱 때문에?
없죠.
짜증날 때 있잖아.
짜증날 때 있다는데? 짜증날 때 있다는데?
응, 응.
어떤, 어떨 때 좀 짜증, 음.
얼, 얼굴이 보면 알아요.
얼굴 보면 알아?
음.
왜 어떤 때 그러지?
몰라, 마코가 시끄러울 때?
원래 이제 상진 씨는 일본에 오게 된 계기가 어, 어떻게?
아, 드라마를 봤는데, 예.
일본 드라마? 예.
동생이 추천해줘가지고 하나 봤는데, 그게 노다메 칸타빌레라고
예, 어떤 드라마였어요? 예.
아.
그 우에노 주리짱이라고 있는데,
아, 아, 우에노주리.
はいはいはいはい。
그거 보고 결심했죠.
뭐라고?
나만의 우에노 주리 찾으러 일본에 가야겠다. 그렇게 해서 일본에 왔어요.
아, 아, 정말요? 그게 진짜예요?
네, 진짜요.
그게 몇 년 전이에요?
그, 그게 한 십팔 년? 구 년? 그 정도 전에.
팔, 구 년 전, 팔, 구 년 전.
예. 저 워킹홀리데이로 처음 와가지고. 그러면서 약간 일본어 잘 못해가지고, 그리고 일 년 하고 이제 제이엘피티라고 일본어 능력 시험 있는데 그 이 급 시험을 봤는데 떨어졌어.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잘 못하죠.
예.
그래서 처음 일 년 동안은 진짜 일본인 여자친구 사귀고 싶었는데 못 사귀었어.
예. 뭐 이렇게 고백 당한 적은 있어요?
네. 없어.
고백한 적은?
고백한 적도 없어요.
아, 아 없다고. 나중에 따로.
네.
아, 아, 예, 예, 마크 없을 때 따로 얘기.
마코 없을 때.
남자끼리.
이게 포인트야.
네.
워킹만 와서 일본 여자와 결혼을 하고 이렇게 살면은 편의점도 제대로 취직이 안 돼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신오쿠보에서만 일을 해야 되고, 예, 그렇게 되게 힘든 삶을 살면서
맞아요. 그러신 분들 많죠. 음. 음.
음.
이제 현타 오고 그러다가 뭐 이제 돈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뭐 여자와 갈등, 그리고 뭐 장모님한테 무시당하고 뭐 이러다가 이제 결로 결말이 되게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음. 음. 아. 음.
음.
어, 저는 되게 비추천하거든요, 그런 경우는.
음.
근데 이제 또 상진 씨처럼 이렇게 워킹 홀리데이 한번 왔다가 경험해보고 한국 돌아갔다가 다시 준비해서 이렇게 하- 일본 대학교를 제대로 사 년제를 딱 나오고 그리고 제대로 취업을 한다면 저는 이제 추천한다고 했는데 딱 이게 딱 맞는, 예, 딱 맞는 그거예요.
음. 음. 예. 음. 예, 그쵸. 예. 그쵸. 예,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맞아요.
예.
저 제가 생각한 건 이제 일본 대학을 갔- 갔는데, 그러니까 대학만 나와서 제가 아무리 일본어 잘해봤자 일본 사람들한테 안 되잖아요.
예. 예.
그 뭔가 특별한 거 뭔가 만들어 해서 이제
예.
음.
영국 대학원을 가서, 예,
영국 대학원? 그러니까 자, 잠깐만. 그러면
오.
예, 그쵸.
일본 대학교를 갔다가 일본 대학은 좀 유명한, 아, 국, 그래도 국립대.
일본 대학은 별로 안 유명한데요. 지방 국립대 갔다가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음.
오, 예.
대학원은 옛날부터 이제 세계 십 위권 대학 꼭 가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 꿈이 있어가지고.
예. 어, 그래서
그래서 세계 이제 십 위권 대학만 썼죠, 대학원은.
예.
그래서 이제 옥스퍼드랑 케임브리지랑 그리고 런던 대학 써가지고 이제 런던 대학으로 갔어요.
예. 예.
오.
대학원을?
예. 졸업하고 이제 일본에 이제 취- 취직을 했죠.
아, 마코를 마코짱을 그럼 언제 만난 거예요?
아.
대학교 때 만났어요, 일본에서.
대학교 때. 음.
아, 그러면은
같은 대학교 다녔어요.
예. 그쵸.
음.
같은 대학교?
대학교에서 제가 마코를 헌팅을 했어요.
음.
아, 그러니까 거- 학교에서?
어.
예, 학교에서. 학교에서
예.
아니야.
딱 처음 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
예. 어, 예.
딱 진짜 너무 귀엽고 막 빛이 확 나는 거예요.
예. 예.
바로 헌팅 들어갔죠. 두 번째 만났을 때 그때부터 바로 막 물어봐가지고 엄청 막 쫓아다니면서 한 달 동안 한 달 뒤에 이제 사귀자고 해가지고 네, 사귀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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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처음에는 마코짱은 상진 씨를 어떻게 생각했어요?
예, 연, 연습생인 같다고.
예? 무슨 연습생이요?
아이돌.
에? 잠깐만, 이거는 너무 잠깐, 야, 잠깐만 형들.
여러분 진짜 여러분
어, 멋있잖아, 멋있잖아.
아, 이건 아니지 솔직히. 아니 뭐.
예. 아.
그 아무튼 그래서 이제 가셨죠.
음. 예, 갔다가 예, 가서 이제 한 달 정도 있다가 이제 헤어지자고 <laughs> 말을 해서 마코가 너무 울었잖아.
예. 그랬더니 마코가, 마코짱이
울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
네, 울었는데 오빠가 헤어지자고 그런 말밖에 안 해서 헤어졌어요.
헤어졌어요?
그래 마코가 너무 울어가지고 그때 막 병원 가고
아, 그래요. 위 아파가지고.
아, 위경련이 났구나.
어,
음.
위겔렌. 에, 위경, 에, 아, 그래서 얼마나 헤어진 기간이?
그래서 음, 헤어졌어.
한 일 년 반?
일 년 반
에?
일 년 반.
연락은?
연락은 했어요, 그래도.
했어.
예.
이게 뭐야?
<laughs> 아, 왜냐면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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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약간 어장관리 아니에요? 아, 약간, 어, 약간
아,
아니야.
마코 보험.
아, 이렇게 씁쓸해. 그런 것 같아요.
어, 딴, 예.
영국에서 많은 예쁜 여자들이 있잖아.
예, 예.
그러니까 헌팅할 수 있으면 마코를 버리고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영국에 인기 없어서
어, 더워.
아, 그치, 뭐 이렇게 영국에서.
돌아왔어.
아, 더워. 콜라 마실래?
영국에서는 <laughs> 영국에서는 없었어
<laughs>
아, 더워, 더워, 더워.
인기가. <laughs> 인정?
인정.
자, 여러분.
예, 진짜 여자가 천사네. 이 년을 기다려주고. 아,
네.
음.
근데 또 이것도 뭐 또, 예.
아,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아, 진짜 마코 인기 없었어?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또 이제 마코짱도 이렇게
응, 응, 응.
아, 그래요?
뭐 다른 남자 이렇게 몰래 만나고 있었을 수도 있죠.
아니요, 없었어요.
아, 정말로?
음.
이게 뭐 가고시마에 계속 있었어요?
네.
사, 아, 그렇구나.
가고시마 대학병원에서 일하다가.
아, 저 제가 한 사 년 전에 가고시마 갔었거든요. 사, 그 야타이무라도 있고, 예.
음. 아, 그쵸, 그쵸. 분위기 좋죠, 야타이무라.
아, 너무 좋았어요. 그 친,
음.
근데 문 닫았어요.
사람도 너무 좋고 진짜 거기서 추억도 많이 만들었거든요.
음.
음.
야, 그때 야타이무라로 오셨어야 되는데. <laughs> 아,
여기 있었을 수도 있잖아.
어?
<laughs> 여기.
아, 내가 내 자리야 여기가.
아, 그러네, 여기. <laughs> 자리 바꿔.
어떻게 다시 이제 만나게 됐는지.
그래서 그 계속 연락하다가 제가 영국에서 너무 힘들었어요.
예. 예.
영국 대학원 진짜 맨날 막 밤, 밤새가지고 뭐 논문 쓰고 진짜 건강도 좀 안 좋아지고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예. 음. 어. 음.
꼬마 아일랜드.
일본에 다시 일본으로 취직이 됐어요.
아일랜드. 아일랜드.
일본 회사에 취직이 돼가지고 영국에 있을 때.
음. 아.
예, 그래서 딱 일본에 와가지고 이제 집을 구했어요.
예.
<clears throat> 집, 방을 구해가지고, 예, 도쿄에다가.
어디 도쿄에다가? 음.
이제 오자마자 그 주말에 마코가 바로 도쿄로 오, 오더라고요.
처음 만난, 그러니까 오랜만에, 오랜만.
오랜만에.
오랜만에 일 년
음.
아직 사귀고 이런 것도 아닌데
반?
음.
가구도 없는 집에 마코가 바로 비행기표 끊어가지고 주말에 바로, 예, 와가지고
가, 어, 가고시마에서.
오.
그때, 그때 오고 이제 이 년 정도 뒤에 이제 결혼을 했는데 그때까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예, 도쿄에 와가지고 마코가.
예. 예.
음.
와.
아름답, 되게 드라마 같다.
드라마 같다.
이게 뭐 진짜 도쿄, 도쿄 러브 스토리야 진짜.
음, 그렇네.
야, 헤어지면은 슬픔, 슬프잖아요.
음. 네.
슬픔을 잊기 위해서 다른 남자도 한번 만나볼까 생각 안 해봤어요?
음. はい. 오빠가 뭔가 마코를 기대하게 만드는
아, 진짜. 오, 오.
그런 메시지를 많이 마코한테 보냈으니까 마코도 기다렸어.
멘헤라 제조기야 나.
어.
<laughs> 네.
<laughs> 메네라 제적이라고?
<laughs> 네, 있어 진짜 이런 말 있어.
어, 약간 희망, 희망 고문, 희망 고문, 키보
어.
음, 음,
고문. 야, 어장관리.
아, 이 형- 형님에 비하면 뭐.
아!
아, 어디, 어디 형님 앞에서 그런 단어를. 일단 좋은 점은 저희가 뭐지? 제가 이제 마코랑 결혼하고 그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유튜브에.
응.
그 일본, 다시 태어나도 일본 여자랑 결혼, 결혼하고 싶은 이유 뭐 다섯 가지 해가지고 올렸는데 그 뷰가 한 사십만 뷰 정도 나왔는데 거기 다섯 가지 얘기를 했는데, 예, 첫 번째로 진짜 가장 좋은 건 뭐냐면은 마코랑, 마코랑 결혼해가지고 약간 저 혼자서 이렇게 내가 나답게 사, 사는 약간 자기 실현?
음. 음. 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하고 싶은데 이게 혼자서 약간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마코가 있으면은 마코가 서포트를 되게 잘해주고 내가 마코랑 있어서 내가 더 나답게 살 수 있는 그냥 그런 느낌?
음. 아.
네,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결혼해서 좋은 점.
좋은 점, 좋은 점은 오빠랑 같이 있으면 힘든, 힘든 일도 뭐든지 할 수 있게 느껴, 난다?
음.
느,
짠.
느껴요?
느끼게?
어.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
아,
어,
<laughs>
아.
뭔가 그 든, 든든함.
든든한.
나쁜 말이 ところね。
에, 말이, 말이 더고.
으아, 무서워.
なんだろうな。
어?
あの、설거지, 설거지를 할 때
솔직해요, 마코.
예.
물을 흘리면서
네.
지금 억지로 얘기한 거야.
아,
없는데,
아 근데
아니 나는
없는데.
진짜, 아니 진짜.
아니 남자가 설거지를 해야 되나? 아, 예.
그쵸. 좀 잘 들어, 형님 말씀하시는 거. 오빠 말씀하시는 거 잘 좀 들어.
<laughs> 그러면은 우리 상진 씨가 생각하는 마코짱의 단점.
음.
아, 마코짱의 단점 너무 많은데
음. 어?
복수하는 것 같아, 지금.
이거 하나만 얘기해야 돼요, 이거?
아니야, 세 개, 아니, 세 개까지도 괜찮아요.
<laughs>
음.
이게 아까 딱 그거
음.
뭐?
설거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저도 피곤한데 저도 일하고 재택근무지만 열심히 일하고 유튜브 편집도 하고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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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또 설거 밥하고 설거지까지 하는데 꼭 와서 뭐라고 <laughs> 물 틀어, 물 틀어놓고 한다고.
음. 뭐라고? 뭐, 아, 왜 물 튀냐고.
어. 그러면 좀, 좀 약간 이렇게 응 하지만 그래도 잠깐, 어, 일 초 동안 욱하지만 그래도 내 딸인데 딸인데 하면서 그냥 다시 설거지 조용히 이렇게.
어. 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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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욱. 음. 어.
어.
음.
그리고 또 <laughs> 다른 단점,
음. 음.
네.
말해봐, 말해봐.
せーの。でもそんなんじゃダメ、もうそんなんじゃほら、心は進化するよ、もっともっと。ママ予想通りにはいかない。これはまるで星くね展開。ああ、君と手をつないだ一瞬に世界の全てが変わった。ふわりふわりふわりだった。本当に愛のことをしてるか Boy, give me some of the smile. 熱くさせてくれよ、全て趣味 Now now now.